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그 Knowledge Advisor에 들어있는 그 Parameter Explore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하시면 쓰리디 형상 또는 Add Parameter on Geometry를 이용하시면 특정 면하고의 어떤 수식관계를 바로 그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 그렇죠? 파라미터하고 형상하고 연결을 맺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연결 맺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렇죠? 이 Parameter Explorer를 활용하시면 충분히 여러분이 또 쉽게 수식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어, 예제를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풍기 커버 비슷한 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미리 우리가 지금까지 하던 방식이 어떻죠? 파라미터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연결해 나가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좀 다르게 보죠. 형상을 먼저 모델링 한 다음에, 그렇죠? 변수를 선언하고 형상하고 변수하고 연결을 한번 맺어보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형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파일 new 하셔가지고요, 파트 들어오겠습니다. 어, 저는 그냥 테스트라고 하죠. 먼저 변수를 만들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센터 포인트 하나 추가하죠. 일반적으로 형상을 만드실 때 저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센터 포인트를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도 웬만하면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이 원점 잡기가 쉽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셔가지고요, 이번에는 그 센터 부분 있죠. 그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ert body 하나 추가하죠. Body name은요, 저는 이렇게 주겠습니다. 뭐 electric fan center 이렇게 주죠. 파트에서 작업하겠습니다. 일단 원을 하나 그리죠. 요 면 잡고요. 원의 크기는 삼십오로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는 지금 백으로 잡혀 있는데 저는 삼십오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셔가지고 치수는요, 반지름으로 삼십오의 절반 정도로 주죠. 그 다음에 패드 뒤쪽으로 하겠습니다. 두께는 한 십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요, fillet은 양쪽으로 모서리 모서리 있죠? 필렛 반경은 이 점 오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색깔하고 치수를 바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좀 다르게 보죠. Insert 또 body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Name은요, 어, electric 그리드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격자 문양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옆면 잡고 들어오겠습니다. 보죠. 자, 이렇게 되어 있죠. 먼저 어차피 이거를 프로파일 가지고 선을 먼저 그리도록 하죠. 이 부분 있죠? 여기 중간쯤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약간 꺾이고요. 그 다음에 꺾이고 꺾여 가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죠. 치수를 한번 매겨 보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요, 두께가 십이었으니까요, 십의 절반 정도로 하셔가지고 한 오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팔십으로 하죠. 파워포인트에 있는 치수 그대로 쓰겠습니다. 필렛은 나중에 따도록 하죠. 그 다음에 백이십팔입니다. 중심에서부터 H축 있죠? 백이십팔. 각도는요 백육십이 도입니다. 그러시고 어, 이 부분 있죠? 전체 높이 있지 않습니까? 높이를 저는 오백으로 주겠습니다. 포인트에서 H축까지 높이 있죠? 너무 컸나요? 예. 자, 요렇게 좀 변경을 해놓죠. 자, 그 다음에 팔 점 칠 도입니다. 팔 점 칠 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백사십오가 있고 이백이 있죠? 예, 형상 만드느라 시간 다 가겠습니다. 자, 이 축에서요, 요 끝점 있죠? 이 부분은 이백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V축에서 요 점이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백사십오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필렛 처리해보죠. 이 부분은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부분 있죠? 다 삼십으로 하겠, 어, 이 부분은 삼십으로 할까요? 삼십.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여기는 육십으로 하겠습니다. 치수는 좀 옮겨 놓으시는 것이 나중에 수식관계 그릴 때도 좀 편리하겠죠. 네, 그런 것들도 좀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옮겨 놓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기본적인 파워포인트에 있는 치수 가지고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됐나요?
여기 들어있습니다. Sweep을 하겠습니다. 파이프 만드실 때는 sweep이 최고죠. Circular sweep을 하셔가지고 그 center radius로 하겠습니다. 반경은 이 밀리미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 커브선은 금방 만든 커브선 있죠? 오케이 하시면 아주 가느다란 파이프가 만들어지겠죠? 파트로 넘어오셔가지고 Surface Base toolbar에서 close 하겠습니다. 곡면을 찍어주면 곡면란이 이제 속이 차게 되겠죠? 서, sweep은 hide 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살을 만들었어요. 이걸 이제 돌리겠습니다. 원형 패턴 하죠. 크라운으로 하겠습니다. 개수는 한 삼십 개 정도로 할까요? 현재 solid 전체 body요. 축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X축이 되겠네요. 뭐 H축을 잡으셔도 되겠고, X축 preview 하시면 이렇게 삼십 개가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뭐 삼십 개 너무 많은가요? 괜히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죠. 이 sweep까지 굳이, 그렇죠, 스케치라든지 sweep 이런 부분까지 굳이 패턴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까지 잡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캔슬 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죠. 패턴할 오브젝트를 close A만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X축이요. 개수는 크라운을 하셔가지고요. 삼백육십 단에 한 열다섯 개 정도만 만들죠. 자, 그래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간단하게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면을 하나 만들죠. 어디죠? 이 스케치 있지 않습니까? 찍고 요 끝점 있죠? 끝점을 찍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요 면에 원점은 어디로 볼까요? 요 점을 보죠. 이 점을 보셔도 되고 굳이 이럴 필요 없이 파트 오리진 하면 파트의 part body의 원점이 지금 작도할 면으로 투영되어 오겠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요 끝점 있죠? 끝점을 뭐 투영해 오겠습니다. 보조점으로 변경을 해야겠죠? 원을 하나 그리죠. 파트 원점에서부터 요 점까지요. 아, 이게 눌러져 있었네요. 그러면 완전 정의되어 있죠? Offset 하죠. 여기서 보시면 offset 있죠? 어, 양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격은 칠 밀리미터 정도로 하죠.
가운데 있는 선은 원래 보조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선만 가지고 두께를 가진 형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이게 면이 좀 뒤틀린 모양이에요. 커브에 노멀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뭐 하면 되죠? Parallels로 포인트 하는 게 좋겠죠. 레퍼런스는 앞에 있는 면 있죠. 이 면 잡으시고 포인트 잡으시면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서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겠죠. 예, 그런 것들도. 자, 패드 하겠습니다. 두께는요 이 밀리미터 주죠. 미러 하셔가지고 이 밀리미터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러면 형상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요 일단은 바꿔 놓겠습니다. Close 이 부분도요. 이 부분은 왜 색깔이 안 바뀌나요? 아, 하얀 선 때문에 그렇죠? 예, 스케치는 숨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숨길 부분은 숨기죠. 자, 저는 이제 변수를 통해서 이 형상을 제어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안쪽 노란 거 있지 않습니까? 노란 거의 반경을 제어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죠. 에프엑스 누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렇죠. 오늘 배우는 거는 Explorer 개념이니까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 보죠. Knowledge Advisor 오셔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그렇죠? Organize the Knowledge 보시면 첫 번째 게 바로 Parameter Explorer고요. 두 번째 게 Add Parameter on Geometry입니다. Geometry에다가 파라미터를 추가하는 개념이 되겠죠. 요거는 Parameter Explorer 눌러보겠습니다. 일단은요, 이 패드 있죠. 패드를 찍어 보시면 패드의 두께가 보이겠죠. 그렇죠? 이 first length 값이 얼마란 얘기죠? 예, 십이란 얘기입니다. 두께가 십인데 요거를 이제 변수를 통해서 외부에서 제어를 하고 싶은 거예요. 내부적으로 여기서도 변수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길이 타입을 하셔가지고 새로운 싱글 타입, single value로 변수를 하나 만들죠. 이 변수는 근데 어디에 선언이 되나요? 그렇죠? 이 내부적으로 선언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오케이 해볼까요? 그러면 어디에 선언되죠? 여기에 선언이 되나요? 아니죠. 어디에 있습니까? 이 내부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지금은 아직까지 연결 관계를 맺지 않으니까 이렇게 뜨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Explore 누르시고요. 패드 찍으시고 length를 남아있죠? 여기 남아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뭐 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어, 저거를 이름 변경할 수 있겠죠. 어차피 난리 여기 에프엑스에서 변수 선언한 거 똑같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는요, center circle, 예, 뭐랄까요? Diameter 밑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값은요, 지름은 삼십오로 하죠. 그렇죠? 상수화 시킬 수도 있고 숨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우리는 변수를 수정을 할 거니까요. 놔두겠습니다. 최소값, 최대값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가 똑같습니다. 에프엑스하고. 자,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선언을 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언된 값을 이용해서 여기 first length에다가 연결해 줘야겠죠. 여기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아니요, 누구랑요? 여기 금방 우리가 만든 거 있죠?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지울까요? 더블 클릭 됐죠? 오케이 하면 어떻습니까? 요 값이 요 값이 여기로 넘어오게 되면서 수식관계가 걸리게 되는 겁니다. 진짜 그런지 한번 가볼까요? 패드 일을, 아, 패드 일이 아니죠. 스케치죠. 스케치 한번 더블 클릭하시면 칠 점 오 여기에 잡혔나요? 안 잡혔나요? 어, 안 잡혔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수식을 잘못 걸었죠? 잠시 딴 생각이 있어요. 이게 삼십오가 아니죠. 그러면 다시 한번 어드바이저로 오셔가지고 패드 일 찍으시고 얘는 수식관계를 끊어야 되니까 이 부분을 지워버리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 십칠 점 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요 diameter 있죠? 나누기 이 하시면 수식관계가 체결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됐죠? 근데 이게 내부에 선언이 된다는 게 조금은 그렇죠. 과연 밖으로 빼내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 만들어 보죠. 찍으시고 이 센터를 이 파라미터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수식관계가 끊어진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이 수식을 한번 지워보죠. 바깥에 선언을 해놨어요. 선언을 해놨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선언을 해놨어요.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스케치 일 있죠. 스케치 일을 찍으셔도 되고 패드 일을 찍으셔도 스케치의 치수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 Parameter Explorer의 장점은 뭐죠? 어떤 형상을 딱 찍으면 그 형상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속성 정보가 여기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속성들하고 바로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스케치를 찍으시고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이 부분 있죠? 나누기 이 하시면 외부에 선언된 변수랑 직접적으로 연결 관계를 생성하실 수가 있겠죠. 패드 일은 원래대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십으로. 자, 그러면 이 값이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오십이 되면 이렇게 크기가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관리를 하시면 충분히 어, 관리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자. 에프엑스로. 하여튼 유동 이렇게 어, 서로 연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새로운 변수 하나 추가하시고요. 이 부분은 뭐라 할까요? Out circle radius로 하겠습니다. Diameter 하죠. 그러면 diameter는 얼마나 할까요? 아까 오백인데 아, 이게 계산을, 자, radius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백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시고요. 다시 한번 Advise에서 누구죠? 서클이죠. 오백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거죠. 더블 클릭한 다음에 누구랑요? Out circle radius 있죠? 얘랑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직접적으로 오백이 여기 치수에 기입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연결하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 패턴을 제어하는 변수를 하나 내부에다 만들어 볼까요? 패턴을 찍으시고 패턴의 개수는 integer 타입이죠. 이름은 예, pattern count라고 하죠. 개수는 스무 개 정도로 주겠습니다. 탭키 누르면 여기서 커서가 다른 항목으로 빠져나오는 순간에 이제 초기화 되는 거죠. 지금은 넘버가 몇 개로 잡혀있죠? 열다섯 개 잡혀있죠? 더블 클릭한 다음에 요거 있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스무 개로 초기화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겠죠? 왜 이렇게 느리죠? 녹음하면서 해서 그런가요? 예, 오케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요 용도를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요걸 해보죠. Part body를 working으로 하시고요. 아, working 안 보이는 이유는 part design 상태 이상이죠. Working하고 얘랑 assembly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요. Working하고 얘랑도 assembly 하면 이제 하나의 단품이 됐죠. 얘의 물성치를 한번 간단하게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 카운트 개수를 뭐 그냥 쓰겠습니다. 이게 너무 조금 개수가 많아지면 속도가 버벅될 것 같네요. Explorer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dvise에서 Explore요. Part body 찍으시고, 근데 이게 있나요? 아무도 없죠? 테스트 눌러보죠. 예, 여기에 변수 선언할 수 있나요? 선언 못하죠. Part body 찍겠습니다. 새로운 변수를 여기다 선언하죠. 저는 전체적인 볼륨을 알고 싶습니다. 새로운 변수, 변수 name은 total value, total volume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초기 값은 영이죠. 예, 여기다가 더블 클릭한 다음에요. 자, 파트의 어떤 물성치를 측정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Part measure라고 되어 있죠. Smart volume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part body 더블 클릭하시면 part body의 볼륨이 어, 이게 수, 수식이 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참조하는 그런 꼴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좀 안된다, 뭐 이렇게 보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예, 일단 에이트 눌러보죠. 그렇죠? Part body를 찍지 마시고 그럼 뭘 찍어야 될까요? 이, 이런 상황이면 조금 곤란하죠. 예. 자, 그러니까 하나의 body를 만드셔가지고 거기다 집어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테스트를 찍으면 어떻게 되나요? 테스트 값이 나오나요? 이것도 당연히 안 되겠죠. 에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자, 요 수식이 문제가 있는 거죠. 요 부분을 지우겠습니다. 뭔가 나오긴 나오는데, 이 total volume이라는 이 변수가 어디에 들어있죠? Part body 안에 들어있죠. 안에 들어있는 거를 또 안에 안에 그 이 얘를 대상으로 해서 자기 자신을 측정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은 자기 순환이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거를 밖에다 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working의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요. Working 하시고, 아까 전에 여기에 working이 있었죠? 여기를 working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visor 찍으시고요. Part body 찍고요. 여기다 볼륨 하나 추가하죠. 아니면 파라미터에다가 볼륨을 하나 추가할까요? 여기다 한번 추가하겠습니다. 볼륨 타입을 하셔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게 더 정상적일 것 같아요. 자, name은 이 값은 변경하시면 안됩니다. 이거 <laughs> name 여기다 바꾸셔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 위에 걸 바꿨나요? Total 볼륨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시고 더블 클릭, Part measure에서 볼륨 part body 한번 찍어보죠. 오케이. 예, 잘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아까 전에 뭔가 면적이 있었나요? 그것도 한번 해보죠. Area 타입을 하셔가지고요. 추가 하나 하시고 얘는 total area라고 하겠습니다. 탭 더블 클릭, 아니요. Part measure에서요. Smart Area 보이시죠? Part body 찍어주면 이렇게 착정되는 게 나오시죠? 나오는 게 보이죠? 예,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요걸 한번 두 번째 걸 한번 써보도록 하죠. 찍으시고요. 그렇죠? 특정 면을 앞면을 한번 찍어보죠. 그럼 그 면이 추출돼 나오면서 그 면에 대해서 뭔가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자, area 한번 구해보죠. 어, 구해보죠. 예, New Parameter 누르시고요. Surface Area 이렇게 하겠습니다. 탭 됐나요? 어, 제가 여기다 작업 바꾸네요. 그렇죠? 이건 좀 위험합니다. 밑에다 바꾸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요. 아니요. Surface 어, measure에 볼까요? Measure 보시면 어, surface measure가 있나요? Surface 생성자는 있는데 surface measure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뭐 있죠? 여기 extract 있지 않습니까? 저번 시간에 배우셨죠? Measure tool에 보시면 surface의 면적을 구하는 함수가 있죠? Area 하시고 extract 일, 오케이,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면적이 내부적으로 구해지겠죠? 예. 그러니까 상당히 요 두 번째 거는 저는 별로 많이 쓰진 않습니다만 찍어볼까요? 찍고 한번 스케치를 찍어볼까요? 스케치에 대한 정보 나오나요? 스케치는 아니죠. 어, 특정 surface에 대한 거고요. 이거는 solid에 대한 특정 피처에 대한 어떤 정보를 가지고 파라미터하고 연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잘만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수식관계를 거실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